윈플! 안녕하세요, 이가혜입니다. 오늘 가볼 현장은요, 바로 서울시 동작구에 위치한 신동아 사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됐고요. 총 구백십이 세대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오늘 현장은 천이백이십만 원에 진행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변했을지 지금 함께 보시죠. 네, 먼저 창문과 창틀 양중 작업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다리차가 아니고요, 윈치를 이용해서 양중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다리차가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윈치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네, 이제 새로운 창틀과 창짝을 바꾸기 위해서 기존의 창틀을 제거해 줍니다. 어, 오늘 시공할 현장은 굉장히 큰 베란다 창문도 있기 때문에 수월하지 않을 것 같아 보이지만 항상 제가 설명드리듯이 가로로 길거나 세로로 긴 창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또 절단을 해서 잘 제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잔여물 제거를 위해서 스크래퍼질을 합니다. 어, 창틀을 떼어내고 나면 잔여물이 남기 때문에 이제 스크래퍼질을 하면서 면이 좀 깔끔하게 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고요. 송풍기로 먼지도 치워주고 그 다음에 방수 본드인 프라이머를 꼼꼼하게 도포해줍니다. 그래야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창틀 안착 작업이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되고요. 이어서 이 창틀을 벽면과 확실하게 고정시킬 수 있는 칼블럭 시공이 들어갑니다. 보시면 타공을 정확하게 내서 벽면과 확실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작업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윈도우 플랫폼은 항상 그래왔듯 문제없이 또 꼼꼼한 시공을 약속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합리적인 비용도 비용이지만 작업자 분들께서 굉장히 열의를 갖고 작업을 하고 계세요. 보시면은 지금 사 분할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모든 작업자 분들께서 정말 본인의 하는 그런 업무에 집중을 해서 하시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영상으로도 보여지지만 어, 위쪽 같은 부분도 이제 타공을 잘 내서 칼블럭 시공을 마치게 됩니다. 칼블럭 시공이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우레탄 폼 작업을 해주는데요. 깔끔하게 정리된 틈 사이사이로 아낌없이 잘 채워질 수 있도록 우레탄 폼을 쏴주고 계십니다. 네, 보시다시피 작은 곳은 뭐 한 번에 그냥 쭉쭉쭉쭉 해 나가는 수준이고요. 어, 베란다 쪽, 큰 창문 쪽도 문제없이 단계별로 작업을 해주고 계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풀어 오른 우레탄 폼을 눌러가면서 작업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수월하게 위쪽도 눌러주시고 아래쪽 모든 면을 꼼꼼하게 눌러주고 계시고요.
저희는 이렇게 시공 중간중간 모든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지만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다 설명을 잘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부 실리콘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실리콘도 실리콘 건을 이용해서 쏴준 후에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해주고 있는 모습을 이번 영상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실리콘 건이 아니라 지금 마지막 마무리 작업을 해주고 계시죠. 외부 실리콘 작업을 한 후에 또 마무리 깔끔하게 진행될 수 있게. 지금 보시면 요 창틀 사이사이로 아까 우레탄 폼 쏴준 게 그대로 남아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제 이거를 이따가 몰딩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깔끔하게 덮어줍니다. 그 부분도 눈여겨봐주세요. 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몰딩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 몰딩 테두리가 굉장히 수평 수직이 잘 맞아야지 미관적으로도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하실 때 그냥 뚝딱 해내시는 게 아니라 수평 수직은 항상 필수, 잘 맞춰가면서 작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그 체리 몰딩 아시죠? 옛날 구식 아파트 보면 체리색 몰딩이 있는데 지금 저희 집 베란다 몰딩이 딱 그거거든요. 지금 이 영상을 보니까 아, 저희 집 몰딩도 흰색으로 바꾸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창호는 역시 윈도우 플랫폼.
네, 이제 몰딩 작업 끝나고 나면 중간중간에 저희는 또 주변 정리를 해주면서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깔끔한 환경도 중요하니까요. 이어서 새로운 창짝을 결합해줍니다. 작은 창짝도 마찬가지, 큰 창짝 같은 경우는 혼자 들기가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작업하시는 분들께서 이 인 일 조로 열심히 창짝을 잘 결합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결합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해주십니다. 기능적으로 또 문제가 있으면 큰일 나니까 그런 문제들을 사전에 미연에 방지를 하기 위해서 계속 열었다가 닫았다가 하시면서 확인을 하고 계시고요. 이어서 자동 핸들을 설치를 해주십니다. 점점 시공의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핸들도 보시면 그냥 뚝딱 설치하고 부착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요. 어, 어느 위치에 정확하게 또 기능적으로 문제가 없게 하게끔 어느 위치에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한 후에 또 이거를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도 계속 열고 닫았다가 하면서 확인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 작업을 해주시고요. 이어서 이제 확인이 끝나면 실리콘 건으로 내부 실리콘 작업을 이어서 진행을 해줍니다. 아까 외부 작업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꼼꼼하게 진행을 해주고 계시고요. 어, 이제 바깥쪽에서 이제 내부 쪽 작업을 해주시고 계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저희는 모든 과정에서 빠짐없이 꼼꼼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미관적으로도 또 기능적으로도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완벽한 시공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창호는 역시 윈도우 플랫폼.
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단순히 물건을 파는 일이 아니라 가치를 파는 일을 해야 한다. 이게 바로 저희 회사의 운영 방침이자 사명입니다. 어, 오래된 창호를 교체하기로 정말 어렵게 결심하신 만큼 저희가 우리 집을 시공한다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또 항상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창호 교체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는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주저하지 말고 연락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안녕!